네.
네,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제가 오늘은 포냐님하고 한번 이 사탕 뽑기 기계 해볼 건데요.
포냐 외웠네요.
네, 외웠습니다.
계속 안 외워가지고.
네, 이게 우리가 어제도 찍었는데 너무 동영상이 길어서 못 올렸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자르고 한 이 편?
아, 그리고 어저께는 깡땡님을 했는데 오, 어저께 깡땡님하고 싸워가지고 싸우.
이 편까지만 합니다. 아, 내가 깡땡님한테 문자를 보냈는데요. 막 깡땡님이 야, 너 오늘 놀 수 있으면 내가 이렇게 보냈어요.
네.
근데 내가 내가 왜 너랑 놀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이기적인.
아, 먼저 이렇게 사과해야죠. 사과부터 해야죠. 어저께는 미안해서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했는데.
진짜요?
네.
제가요. 그래가지고 야야야야라고 계속 보냈는데 답장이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제가 포냐님한테 다시 한, 아니, 포냐님이 아니라 깡땡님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포냐님이
<laughs> 대형 사고 났습니다. 대형 사고.
아, 그니까 그거.
네.
네, 아까는 사고가 나서
죄송합니다.
네, 이제 조금 조심스럽게
이제 깡땡님이 오실 수도 있어요. 제가 문자를 보내가지고. 밴드 아바타로 제가 보내거든요.
소리 끄세요.
잠시만요. 껐어요.
네, 이거 한번 조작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게 이게 뒤로 가는 거, 이게 앞으로 가는 거고요.
음.
이게 왼, 오른쪽, 이게 왼쪽, 이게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입니다.
네.
제가 동전이 없어가지고 이 자로 한번 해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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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문에 내려가기 쉽거든요.
네, 포냐님 때문에
<laughs> 네, 시범도 보여드리지도 못했죠. 하지만 이게 좀 어려워서 힘들어요. 해보시면 알 것입니다.
이게 보기보다 어려워요.
네. 밴드 아바타 할 때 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아!
왜요? 아, 자빠다 놓쳤네요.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해요, 이거. 대박이네.
뭔데?
아니, 나중에 말해드릴게요. 밴드 아바타 할 때.
오, 잡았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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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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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네, 빨리요, 빨리요, 빨리, 빨리요. 그냥 내리세요.
아!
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이번에는 포냐님이.
네. 오, 야, 흔들렸어요.
네, 이번에는 포냐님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깡땡님한테 보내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끝났다고 해가지고 못 보냈어요.
뭐가 끝나요?
끝났다. 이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깡땡님. 아.
깡땡님한테 한번 끝나고 밴드 아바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문자로 하지.
어.
잘 잡아보쇼. 잘 잡아보쇼.
와.
선생님 얼굴 나옵니다.
괜찮아요. 얼굴 공개했잖아요.
응, 안 흘렸습니다.
괜찮아요.
어.
야! 가자! 어. 와, 이거 얼마나 공... 네, 아무튼 이렇게 하는 건데 사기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기법.
방금 보, 보던 대로 만약에 동전이 없으면 이걸로 그냥. 그리고 만약에 친구들한테 이걸 가져갔어요.
이렇게 하시면.
야, 이거 뽑으면 줄게. 백 원이도 돼. 십 원도 돼. 백 원이랑 오백 원 해가지고 오백 원 넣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떨어졌는데, 자, 반품은 안 돼. 가. 해가지고 여기 오백 원 넣는 방법 있죠. 그리고 한 번 더.
아, 네. 저희가 진짜 사기법.
여기 이렇게 하죠.
네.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 사기법, 진짜 사기법 있죠.
제가 님이 조정하세요.
음?
님이 조정하세요.
저요?
제가 사기, 사기해드릴게요.
아, 그거!
님이 하세요.
아, 알겠네, 알겠네.
네. 네, 어떻게 하냐면요. 동영상 멈춘 거 아니죠?
아, 잠시만요. 사 분이에요, 아직.
네, 빨리 하세요.
네, 일 편이겠네요. 음, 이렇게 하죠.
네, 이게 이거 좀 오므리세요.
음,
오므리세요. 네, 이렇게 오므렸죠? 잠깐 옆으로 가세요.
아, 아, 네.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가세요.
됐어요?
오므리세요.
네.
아, 그만 흘리세요. 이렇게 사기법 손을 넣어가지고
<laughs> 네, 친구, 네, 이거 노래가 끝날 때까지.
선물이.
네, 이렇게 하시고.
네, 이렇게.
자, 가자! 자, 가자! 어때요?
네, 이렇게 사기법.
완전 사기법이죠? 네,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구멍 뚫는 데가 있어요. 기다리세요.
네, 근데 이게 손목이 두꺼운 사람들은 못하겠죠?
이렇게 구멍 뚫는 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고, 빼는 법이 이렇게 그냥 하면 되는데, 이건 손이 얇은 사람만 돼요. 얇은 사람.
진짜 뚱보는 못하겠죠?
네, 이거는, <laughs> 네, 이건 똥구님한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한번 말해본 거. 이거는 밀크인데, 이렇게 먹어봤는데, 네, 색깔이
아, 그거 별로 없는데 먹지 마요.
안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탕이 별로 없어서.
제가 먹을게요.
야!
제가 먹을게요.
네.
그럼 님이 하나 꺼내주세요.
네. 저는 이 슈퍼레몬을 먹,
나 양치질 했는데, 아.
<laughs> 저는 슈퍼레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레몬.
네, 이번에는
네, 예전에, <laughs> 아, 어저께요. 벌칙을 했는데, 우리 둘 다 동점이어가지고 우리 둘 다 먹었는데, 저는 그냥 오래 먹다가 눈물이 조금 났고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처음 맛도 쓰자, 써, 써.
처음 맛, 원래는 이님 입맛이 좀 그런데 원래는요, 처음에 진짜 싸가 한, 한 이십 초 정도 입에 굴리고 있으면 이십 초,
오래 한 십 분? 아니 이십 분 아니에요. 한 삼, 아니 삼, 한 일 분 정도 걸려요.
이십 초예요.
그래요.
근데 그 정도 먹고 있으면 달아져요.
근데 저, 저 사람은 이랬어요. 봐봐요. 이렇게 이거 입에 넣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넣자마자 저는 그래요?
님, 님 눈밖에 안 보였어요. 다시 해봐요.
아이, 아이 <laughs> 이런 표정이었어요. 진짜 진짜. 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앞에서.
어머.
둘. 뭐 그건데.
뭐?
아니잖아요.
저랑은 사람이 다르죠?
눈물 난다.
입이 물어요. 연기 대박. 연기 쩔어.
아니 저 우는 척하면 진짜 울어요.
우는 척 해봐요.
싫어요. 네, 아무튼 지금까지 뽑기 기계를 한 포냐
럭키 였습니다.
<laughs> 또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아무튼 안녕.